예, 오늘은 이제 그 보좌 우편에 계심, 예, 그건 이제 재위다. 우리 이제 조금 일본적인 그런 표현이라고도 뭐 누가 하던데 뭐 그렇게 굳이 볼 바는 없고요. 우리가 또 한자 용어도 있고 또 일본 말도 있는데요. 재위란 말은 위에 계심, 위, 여기 위는 높을 위자가 아니고 자리, 자리에 계심. 그래서 재위라고 하는데 보좌 우편에 계심, 어, 제이의 승기다 이렇게. 예. 제가 비하도 이름을 다 붙여봤고 승기도 이제 이렇게 어, 뭐의 승기, 부활의 승기, 또 예, 승천의 승기, 또 예, 재위의 승기, 그리고 재림의 승기 이렇게 할 텐데요. 대요리 문답에, 예, 지금 대요리 문답에만 계속 이렇게 어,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항목별로 다루고 있거든요. 어, 대요리 문답에서 이 재위는 어, 둘로 다루고 있어요. 네. 제가 오늘 말이 조금 이렇게 <laughs> 힘든 것은 <laughs> 제가 이, 지금 치아가 안 좋아가지고 너무 막 이렇게 이가 아파가지고 그렇습니다. 혀가 아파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충치가 막 아프고 그런 건 아니고요. 속이 아픈 건 아닌데 혀가 자꾸 이렇게 마찰되고 아파서 그런데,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그 다른 것은 전부 한 번만 이렇게 고백하게 하는데 재위는 두 번 고백해요. 그래서 오늘 재위는 이제 통치에 관해서 주로 말씀하시고, 말씀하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가 나누는 것은 주님께서 이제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그야말로 중보기도죠. 이 기도밖에 없죠, 중보기도는. 그것을 우리가 다음 주에 다루는데요. 오늘은 먼저 주님께서 오늘 설교도 그랬잖아요. 통치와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그러한 어, 어떤 에, 그 중재, 그게 바로 기도거든요. 자, 오늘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시작. 그리스도는 높아지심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으소서 신인으로서 성부 하나님의 최고의 호의 가운데 완전한 기쁨, 영광, 능력을 천지 모든 만물 가운데 지니신다. 그리고 교회를 모으시고 지키시고 그들의 적을 물리치신다. 또한 자신의 사역자들과 백성들에게 은사와 은총을 수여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중재하신다. 예, 크게 중재하신다라고 이렇게 있는데, 어, 오늘, 어, 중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도인데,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본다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우리는, 예, 어디에 뭐, 예, 벤치가 있는데, 어, 하나님은 왼쪽에 계시고 성자 하나님은 그 우편에 앉아 계시고, 예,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보좌 우편에 계신다는 것은 어, 꼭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신학적이라는 게 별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뭐 결정적일까 싶어도 분명히 어느 계기 때 역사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진리 알아야 돼요, 우리가요. 분명히 언젠가는 그 에, 신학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거든요. 성경을 계속 귀하게 여기다 보니까, 그래서 이미 무슨 신학 용어가 생겼다는 것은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용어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도 반복 반복 반복하다 보니까 용어가 하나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삼위일체라는 것도 하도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세 인격이 계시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세 인격이 계시고 계속 이야기하다 보니까 삼위일체란 말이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한 분이심, 세 분이심, Trinus, Oneness 그것만 있었어요. 그게 합해서 트리니타, Tritas, Unitas, 합해서 Triunitas, 합해서 트리니티가 된 거예요. 라틴어고, 라틴어에서 이제 예, 그렇게 영어로 트리니티가 된 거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어, 이런 개념들이 나오면 어, 우리가 어, 많이 하도 중요하니까, 사실 지금 예수님이 뭐 어떻게 계신가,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재위예요. 하나님은 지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시고 보좌 우편에 계시는데, 분명히 우편이라고 한 것은 어느 곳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추상적으로 관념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하늘도 모든 곳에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이 다 있는 것 같아도 하늘도 천지 창조 때 지었었잖아요. 예. 그렇게 보면 주님은 어느 곳에 계세요, 지금. 그래서 어느 곳으로 올라가시고 어느 곳에서 내려오세요. 그게 우리가 마음속에 고백이 안 되면 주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혼돈을 겪어요. 혼돈을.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자꾸 이렇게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나누어야 그분은 분명히 어디에서 오시는 거예요. 예, 주님은 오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모르듯이, 또 오늘 그 디베랴 바닷가에도 보면 일곱 제자가 있는데 주님이 예, 새벽에 오셨을 때 몰랐거든요. 예, 그때도 우리가 모르면 안 돼요. 예, 깨어 있어야 되는데, 바로 보좌 우편에 계시는데, 그러면 보좌 우편에만 계시느냐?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예수님은 사람으로서는 보좌 우편에 계시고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곳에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신다 해도 맞고 모든 곳에 계신다 해도 맞고, 달리 말하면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만 계신다 해도 틀리고, 예수님은 모든 곳에 계시니까 어느 특정한 곳에 계시진 않는다 해도 틀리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둘 다 맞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고백을 하느냐? 같이 합시다. 사람으로서는 어느 시점에 어느 곳에 계시고 하나님으로서는 영원히 언제나 모든 곳에 계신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하나님과 사람으로서 이제 어, 아버지가, 그러니까 주님이 이제 다스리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완전한 기쁨, 영광, 능력을 가지시고 주님은 이제 기쁘신 거예요. 예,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은 기쁘신 거예요. 기쁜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맡을 때 기쁘듯이 완전한 기쁨, 영광, 능력으로 다스리신다. 누굴 다스리느냐? 바로 택함 받은 우리를 다스립니다. 다스림은 천지 모든 만물 가운데서 그러한 다스림을 주님께서 베푸시고, 무엇보다 교회를 모으시고 지키시고, 교회를 모으시는 방법, 이것은 다 성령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서 성령을 내려주심으로 교회를 모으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있었죠. 그들의 적을 물리치신다. 우리는 거듭났다고 해서 우리에게 자질이 부여됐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자질은 비추는 자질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에 가서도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이 없으면 그냥 쓰러져요. 막대기 없는 자루와 같아요. 그냥 푹 주저앉아요. 쓰러져요. 거듭난 게 그래요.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건 뭔가 하면 하나님과 함께 있음으로 자녀됨이지, 그것이 자녀 삼아 주신 것이지, 하나님 안 계셔도 우리가 스스로 계시는 거, 우리가 스스로 있는 거, 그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한 것은 항상 그걸 아셔야 돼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담대하신 거예요. 제가 아까 기도도 한번 예를 들었지만은 옛날에 낙도 선교회나 이런 데 가면 항상 그런 거 많이 이야기하고요. 막 뭐 기도하면 막 뭐 바닷가에는 뭐 악한 영이 많아서 기도 잘못하면 뭐 미친다 그러고, 어? 악한 영이 싹 들어와가지고 기도할 때 오히려 막 완전히 그냥 미친다 그러고, 그래 바위 잡고 기도하라 그러고, 어, 바위 잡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바위로 칵 붙들고 기도하라. 안 그러면 그냥 어, 확 날아간다는 거고, 하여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 근데 예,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는데 또 신학교 일 학년 때 그런 또 음, 아무것도 모를 때 좋은 경험도 되지만은 그거보다는 예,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싸워서 이겨주시는, 하나님이 이기시는, 그게 바로 그들의 적을 물리치신다. 보좌 우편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모든 적을 물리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하튼 저는 그런 말씀을 오늘 설교 때나 지금이나 꼭 드리고 싶습니다. 다 이기십니다, 주님께서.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이러한 일이 있더라도 내가 대적해서 싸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 그러니까 그러면 내게 없거니와 나는 아무것도 없거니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 일어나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라도 괜찮아요. 예. 어린아이들의 입을 통하여서 약한 자들을 들어서, 예, 그들을 권능을 드러내시잖아요. 너무 머리를 많이 쓰고, 어? 나는 무슨 신앙생활에 많이 하지 않은데, 나는 평소에 뭐 거룩함이 부족한데 기도도 많이 안 했는데, 너 기도도 유창하게 하지 못하는데, 어때 그런 거 그런 거 따지다가 오히려 다 걸려 넘어진네. 그냥 간단하게 어? 주님이 나의 방패 되시고 나의 예, 주인 되시고, 그게 왜냐 이제 보좌 우편에 계셔서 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그러니까 기도하고 하실 때 뭐 두려워하거나, 예, 그러나 담대함을 가지세요. 고백을 가지세요. 고백으로 나아가세요. 고백으로. 예, 항상 고백으로 나아가시라. 이게 통치예요. 교회를 모으시고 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리고 은사와 은총을 수여하시고, 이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다 통치 방식은 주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은사와 은총을 수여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중재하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크게 말하면 우리는 ruling class입니다. Ruled class가 아니라 ruling class. 다스리는 클래스에 있어요. 우리는 다스리는 자리에 있어요. 영적으로 우리는 다스리는 자들이에요. 오늘 설교부터 ruling 예, 포지션에 우리는 다스리는 예, 그 계층에 있고 다스리는 지위에 있습니다. 어찌 다스리느냐? 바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뭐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께 맡기세요. 맡기시라고요. 감사하라고요. 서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가 보좌 우편에서 다스리시는데 우리에게 은사 주시고 또 필요한 그 능력 주시고 우리에게 인도하십니다. 잠잠히 여호와의 행사를 바랄지어다. 그리고 심중에 그를 부르라. 예, 찾으라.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십시오. 우리의 세계에 하나님을 가두지 마시고 내 이성이 앞서면 즉시 우리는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아까 말씀을 드렸죠. 물길을 역류시키는 게 그게 다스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법칙대로 물길을 세우는 게 그게 다스리는 것이다. 세상의 군왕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어느 왕이 권세가 있어서 어? 뭐 중국에는 가니까 뭐 아예 호수를 하나 만들고 이러더구만요. 역시 중국이 대국은 대국이 되어 보니까 예. 그냥 호수를 하나 파버리대요 그냥. 예. 큰 거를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래봤자 빙산의 일각이죠. 빙산의 일각이에요. 뭐 산을 옮겼다 하던데, 예? 사람이 뭐 해가지고 그것도 빙산의 일각이 좀 하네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예, 그렇게 하십니다. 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정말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 지키시는데 영적으로는 안 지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내가 뭐 해야 되겠다. 그거는 과하게 이야기하면 무당이나 하는 생각이죠. 자기가 무슨 어, 엑소시스트라 그러면서 그냥 어, 뭐 물려쳐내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고 초원, 예? 죽은 영을 부르니 뭐 하면서 우리 사무엘도 나오잖아요. 예? 엔돌에 접신한 여자 나오잖아요. 뭐 그런 그 무당이나 하는 짓이에요. 예. 우리는 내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항상 아셔야 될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존재가 하는 거야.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영생의 존재예요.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권능이 있는 거지. 주님이 없다는, 없, 없다 이러면 주님이 나에게 맡겨놓고 네가 이제 해봐. 너 교회 몇 년 다녔는데 네가 이때까지 못하냐. 네가 해봐. 그런 건 없습니다. 그 신학적으로 틀리고 성경적으로 틀려요. 내가 너를 얼마나 이때까지 보살폈는데 이제 네가 알아서 해봐. 그런 순간은 없습니다. 그런 순간은 없어요. 더 강하고 더 약한 거에 차이가 있다면 얼마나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를 의지하느냐 덜 의지하느냐 그 문제의 차이지. 나는 독립을 해가지고 뭘 한번 해보겠다. 독립은 이미 죽음인데요. 그건 없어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새하늘과 새 땅의 영화는 뭐예요? 마주 보니까 영화고 함께 있으니까 영화지. 예. 그게 바로 우리가 다스림입니다. 꼭 저는 축복합니다. 같이 합시다. 우리가 다스리는 자리에 서자. 우리 청년들 다스리세요. 눌리지 마세요. 어느 그런 어떤 분위기에, 어느 서클의 분위기에, 음란한 분위기에, 어떤 탐욕스러운 분위기에 눌리지 마세요. 세상에서 어느 직장에서 눌리지 마세요. 예. 다스리세요.
Ruling class가 되셔야죠. 다스리세요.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물질로 다스리려 하지 마세요. 내 도덕으로 다스리려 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다스리면, 영적이라고 해서 또 신비적인 그런 거 아니에요. 신비주의적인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게 눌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펼쳐요. 이것도 고백입니다. 주로 내가 어디 가서 뭐 내가 영적으로 뭐 싹 그냥 다 예, 기도해가지고 내가 싹 몰아냈더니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기도하니까 은혜가 넘치더라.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우리 목사님들이 먼저 기도하니까 그냥 악한 영을 싹 다 몰아내서, 예? 그런 거 많이 따지는 사람이 진짜 그야말로 악한 영에 많이 사로잡혀요. 제가 보면. 예? 그런 거 없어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믿으세요. 간단하게 믿으세요. 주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예? 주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예? 어린아이라도 귀신 쫓아내요. 예. 주님만 의뢰하는 마음만 있으면, 예. 골리앗을 이긴 것은 다윗이지, 어린 다윗이지, 큰 뭐 요압이나, 아 그때는 요압이 없었지만은 그런 용사도 아니에요. 예. 항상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는 다스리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다스리는 자리에 있을 때 집에서 주게 되잖아요. 예. 참 저도 보면 그렇거든요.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판단하고 이런데 그때는 내가 ruled class가 되는 거예요. 그냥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내가. 내가 이해하고 용서하고 참고 그러면 ruling class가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다스리는 클래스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향기가 있고 격이 높아지는 거야, 한마디로. 절대 우리는 사람들에게 잔인하게 하고 까다롭게 하고 어디 식당에 가더라도 좀 까다롭게 하지 말고 어디 가도 우리는 그게 ruling class의 모습이에요. 다스리는 사람들의 모습. 베풀 수 있는 거. 주는 게 다스린다 했잖아요. 그런 자리에 저도 여러분도 저 같은 경우도 나이가 들수록 좀 그래 되길 바라고 있고 좀 그렇게 됐으면 좋지 않겠는가. 자, 오늘 밑에 나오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 오늘 말씀에 제가 인용을 했고요. 예. 예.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니라. 에베소 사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리셨던 그가 곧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의 다스림은 사실상 충만입니다. 충만. 예? 주님은 사실상 본질적으로 다 다스리는 거 어떻게 보면. 우리는 뭐 어디 가서 다스리고 하지만 주님은 그냥 충만이에요. 모든 만물의 존재 자체예요. 어떻게 보면 주님이. 그러니까 이미 다스리는 그, 그 수준을 넘어서요. 우리 주님은 사실상. 그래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게 다스리면. 그러니까 만물을 다 주시잖아요. 주시는 게 다스리는 거라니까요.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다. 의심하지 마세요. 예, 추워도 의심하지 마시고 주님 나의 주님이라고 믿으시고 의지하시고 맡기셔요. 두 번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내 편이시다. 주님이 다스리신다. 주님이 다 이기셨다. 다 이기신 그분이 나를 위하여 기도하신다. 그렇게 하시면 담대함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